안녕하세요. 신나게 일하고 박수치며 칭찬해주고 한결같이 소통하는 신박한 청렴 라디오입니다.
요즘 청렴 너무 딱딱하다고 느껴지시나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저희가 일상 속 청렴에 관한 사연과 여러분들의 댓글로 함께 만드는 신박한 청렴 라디오를 준비했습니다.
지난달에는 업무 분장에 대한 사연을 들어보았는데요. 이번 달에는 어떤 사연이 접수되었는지 함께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요즘 고민이 있어 사연을 남깁니다. 제가 근무하는 곳에서는 인사 발령이나 승진 같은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회식이 자주 열립니다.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하는데요. 저는 이 정도면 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이 있다며 에둘러 거절을 하지만 그때마다 쌤은 시간 내기 참 어렵네. 약속을 미루면 되는 거 아니야? 하고 은근히 눈치를 주십니다. 또 저는 경력이 오래되지 않아 월급이 크지 않은데 회식 때마다 n분의 1로 값비싼 식사비를 나누는 것이 솔직히 부담스럽습니다. 관리자에게 제 생각을 솔직하게 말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앞으로도 그냥 에둘러 거절하는 게 좋을지 고민됩니다.
네, 공감되는 사연이네요. 회식은 원래 동료 간 친목을 다지고 업무로 쌓인 긴장을 푸는 좋은 취지로 시작된 문화이지만 자주 비싼 곳에서 눈치와 강요가 섞인 회식이라면 오히려 구성원의 부담과 피로감을 키울 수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연자분의 고민에 많은 분들이 공감해주시고 조언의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그중 두 개의 댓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 읽어주세요.
회식 때문에 생기는 거절과 금전적인 부담 때문에 고민 많으시겠어요. 혹시 기준을 세워서 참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인사발령이나 축하할 일이 있는 경우에는 참석하고 갑작스럽게 생기는 모임은 양해를 구하는 방식으로요.
다음 댓글 읽어주세요.
저도 윗댓글에 공감해요. 금전적으로 부담이 되는 부분은 솔직하게 동료 선생님들이나 관리자분께 말씀드려도 무방하다고 생각해요. 저연차 공무원인 걸 모두 알고 있으니 이 부분은 충분히 이해해 주실 거예요.
네, 댓글 잘 들었습니다. 말씀드린 두 댓글 외에도 대부분의 댓글이 회식 참여에 대한 본인만의 기준을 마련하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이번 라디오가 사연자분의 고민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회식은 자발적인 참여와 서로의 상황 배려에서 시작됩니다. 억지로 함께하는 자리는 즐거움보다 피로를 남기고 그 피로는 조직 문화에 그대로 쌓입니다. 우리 모두가 조금씩 배려한다면 회식은 부담이 아니라 행복한 기억이 될 수 있겠죠? 슬기로운
슬기로운 회식생활
슬기로운 회식생활 화이팅!
회식생활 화이팅!
화이팅!
지금까지 신박한 청렴 라디오였습니다.
여러분의 사연 언제나 기다립니다.
다음 넷째 주 수요일에 만나요.
안녕!
안녕!